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 보겠습니다. 축복의 말씀은 신약 성경 고린도전서 14장 26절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281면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26절로 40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만일 곁에 앉아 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라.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은 신령한 자로 생각하거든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는 이 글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알지 못한 자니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수요예배 오신 모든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의 본문을 가지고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나누기 전에 먼저 옆 사람하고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놀라시면서 와우, 품위 있으시네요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예, 와우, 품위 있으십니다. 예, 예. <laughs> 기분이 어떠십니까? 좋지 않습니까? 품위 있다는 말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뭔가 내 자신이 인격적인 느낌도 들기도 하고 좀 내가 멋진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 그런 말이기 때문입니다. 품위란 사람이 갖추어야 할 덕목, 그리고 위엄이나 기품이란 뜻인데 이것이 있다는 것은 정말 내가 품위 있게 정말 위엄이나 기품을 잘 지켜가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기분이 참 좋습니다.
이 품위에 비슷한 말로는 교양, 격, 기품이란 말이 있고 영어로는 클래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클래스가 다르다란 말을 하면 수준이 다르다, 격이 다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이 뭔가 다른 특별한 모습이 있는 사람들, 정말 평범한 거지만 당연한 거지만 이것이 있으면 내가 좀 특별해지는 그런 사람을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뭔가 다른 사람, 뭔가 특별한 사람을 나타낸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바울은 40절에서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라고 하며 이 특별함을 우리는 가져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품이 있어야 되고 함께 질서 있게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바울이 말하는 이 품위와 질서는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오늘 바울이 말하는 모습은 예배의 모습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배도 그냥 은혜 되는 대로, 은혜 주시는 대로, 막무가내로 형식 없이 드리는 것이 아니라 질서가 있고 또한 품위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지켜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26절에는 예배 때 표현되고 있는 다양한 은사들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 모습으로 초대교회의 예배의 상황을 우리는 상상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매 예배 때마다 찬송시가 있었고 가르치는 말씀이 있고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고 통역도 나타났습니다. 성령의 자발성과 다양성, 그리고 모두의 적극적인 참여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매 예배가 하나님이 부어주신 은혜와 능력이 마구마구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시간이 매 순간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이런 중에도 대원칙은 이 모든 은사들은 결국 교회를 세워 올려나가기 위해 행사되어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놀랍고 은혜가 될지라도 그것이 질서 없는 그런 모습으로 이곳저곳에서 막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그저 놀라운 역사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 은혜를 받는 것이 목적이 아닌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하는 것으로 마구잡이로 나타나는 것이 아닌 질서를 또한 지켜야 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많은 역사가 일어나는 그곳은 사람들이 모일 수밖에 없습니다. 놀라운 사건이 나타나니 그곳엔 확실히 하나님이 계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곳에 가면 하나님을 좀 더 쉽게 만날 것 같고 더 많은 은혜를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런 곳을 우리는 찾아갑니다. 물론 때로는 잠시 낙심하였거나 멈춰져 있는 우리의 신앙심의 촉매점을 건들기 위해서는 이런 곳에 가서 예배를 좀 더 드리는 것, 그렇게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을 찾기를 소망하고 갈급함을 채워가는 그런 순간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흥회나 사경회 혹은 수련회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도 기억나는 게 흰돌산 수련원, 그러니까 흰돌산 기도원 집회라는 그런 수련회에 참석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청년 때에 연세중앙교회에서 하는 그런 수련회 집회인데 이곳에 가면 3박 4일 내내 그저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밥 먹고 이 순서만 계속 반복하는 곳입니다. 잘 때까지 밥 먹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밥 먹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이것만 계속하는 거죠. 그 가운데 많은 청년들이 처음엔 참 어려워하지만 많이 변화되고 확실한 회심하고 병이 낫는 등 많은 기적이 일어납니다. 수련회 내내 바닥에 앉아서 예배만 드리는데도 말씀만 듣는데도 기도만 하는데도 참 은혜가 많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기에 어떤 한 이야기를 하면 이 말씀을 듣고 나서는 기도하는 시간이 한 3시간을 주는데 이 3시간 내내 거기서 목사님들이 외치는 게 있습니다. 인도하시는 목사님들이 한 목소리로 항상 하는 말이 1시간이 지날 때마다 이제 2시간밖에 안 남았어. 이제 1시간밖에 안 남았어. 이러면서 목소리는 다 걸걸합니다. 막. <laughs> 그러면서 기도해야 돼. 기도해야 돼. 기도 안 하면 죽어. 막 이렇게 기도, 회심, 회개 이거를 강조하면서 계속해서 강조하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있습니다. 땅바닥에 앉아서 3시간씩 기도하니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그런데 정말 한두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면 3시간 기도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걸 막 느끼게 됩니다. 기도가 기쁘고 즐겁고 뜨거움이 나타나고 방언이 터지고 여러 통역이 나타나고 찬양하는 사람이 나타나고 정말 많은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나도 저런 느낌을 갖고 싶다는 욕심이 생겨서 함께 참여하기를 소망하여 같이 기도하다 보면 그 시간이 참 뜨거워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정말 다들 힘들어하던 청년들이 돌아올 때는 많이 은혜를 받아서 염색했던 머리 색깔을 다시 막 검은색으로 바꾼다거나 막 <laughs> 이런 역사도 일어납니다. 이런 시간이 우리에게 분명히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런 시간이 분명히 필요하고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거기에서 어떤 질서나 이런 것이 아닌 무조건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런 시간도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가운데서도 지켜야 할 것이 분명히 있음을 바울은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27절에서 33절에는 예배 안에서 할 질서, 순서까지도 어느 정도 정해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방언하는 자들은 예배 때 둘 또는 최대한 3명만 방언해야 되고 그것도 한꺼번에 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씩 차례로 행해야 된다. 반드시 그리고 방언은 통역을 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방언과 관련해서 수적으로 제한하고 질서를 지켜서 순서에 따라서 하고 통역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방언하는 자는 교회에선 잠잠코 있다가 집에 가서 하나님과 독대하며 방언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언하는 자들도 비슷하게 두세 명만 차례로 하나씩 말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 영들을 분별할 수 있는 은사를 받은 사람들은 그들이 예언이 진짜인지 정말 하나님의 성령의 영감에 의해서인 것인지 아니면 가짜인지를 분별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처럼 보일 수 있지만 가짜도 분명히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신비스러운 것이 있다고 해서 다 성경적이고 역사적인 것은 아니라는 거죠. 가짜와 진짜는 외형적으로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내용적으로 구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님이시고 그분의 주권이 확실하게 드러나는 그런 예언은 성령에 의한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가르침과 일치하지 않다면 그것은 가짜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분별하는 자가 분명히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지난번 제가 설교를 할 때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성령의 마음을 전하는 것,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자신의 의식을 잃어버린 상태로 신들린 모습, 그냥 빙의된 그런 합일된 상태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교통되는 것, 연합되는 것으로서 확실한 의식을 가지고 모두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영감으로 말하지만 성령의 교감하는, 그래서 그 자신의 영을 스스로 제어할 수 있는 상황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령과 교감하는 자신의 영을 스스로 제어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령의 강권을 주장하며 한 사람이 예배의 전 시간을 독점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영감을 받은 사람들이 모두 차례를 얻어서 하나씩 예언할 수 있도록, 만약 곁에 앉은 사람이 계시를 받아서 예언을 전하려고자 한다면 전에 하던 사람은 멈추고 다음 사람에게 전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예배는 이런 모습이 잘 없습니다. 예배 중에 누가 앞에 나와서 예언을 말하거나 방언을 막 한다거나 그런 모습은 우리가 보통 드리는 예배에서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바울이 말하는 예배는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그 예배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모임 혹은 우리가 잘 아는 셀 모임, 이런 모임에서 드리는 예배도 생각해야 될 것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드리는 예배는 다 포함된 것을 우리가 봐야 되는 것입니다. 즉 바울은 그런 모든 예배까지도 내가 성령 충만하다고 혼자 떠들거나 어떤 예언을 받았다고 해서 강하게 주장하는 그런 모습을 자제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선지자들이 차례로 하나씩 말하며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을 권면하기 위해서 선지자는 자신의 영을 제어할 수 있다는 것에 더하여서 하나의 신학적인 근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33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무질서, 즉 혼돈의 하나님이 아니라 화평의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으로 영감하여서 선지자들로 하여금 상충되는 예언을 하게 하지 않으십니다. 또한 모두가 한꺼번에 막 떠들어서 혼돈을 일으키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은 반대로 사랑의 원칙으로 교회를 세워 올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사를 주셨고 그를 통해서 화평을 이뤄가는 것, 그것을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분이시다는 것을 바울은 오늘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여기서 화평을 해치는 듯한 말씀이 등장합니다. 34절에서 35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는 교회에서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잘렸네요. 네, 뭔가 안 맞네요. 매우 이 말씀만 본다면 매우 여성 차별적인 그런 발언 같습니다. 마음의 불편함을 주는 그런 말씀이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이 말을 하는 이유를 당시 고린도 교회의 배경을 통해서 찾아야 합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 특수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이 고린도전서를 쓰는 이유 자체가 고린도 교회에 분란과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바울이 고린도에 처음 편지를 쓰게 된 이유는 아볼로가 그 고린도 교회에서 담임 목회를 하다가 이 분란과 어려움으로 인해서 에베소로 이 피난해 와 있는, 도망쳐 와 있는 그런 상황을 보고 바울이 너무나 속상해서 편지를 쓰기 시작한 겁니다. 그것이 바로 고린도전서입니다. 그리고 이 편지를 쓰는 중에 고린도 교회에서 3명의 사람이 찾아와서 자신의 교회들의 문제를 이야기해주고 거기에 대한 답을 적어가는 것이 이 고린도전서입니다. 그러니 그냥 갑자기 여자 이야기가 등장하게 갑자기 꺼낸 것이 아니라 이 문제에 관해서 들었기 때문에 바울이 이 이야기를 적고 있는 것입니다. 원래 교회를 보면 대부분의 그런 일꾼들이나 기도의 용사들이 여성분들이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예배를 봐도 남성 수에 비해서 여성 수가 훨씬 많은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남성들은 이런 예배를 드릴 때 물론 예배가 신앙이 부족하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뭔가 논리적으로 상황을 보려고 하다 보니까 믿음이 잘 생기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의심도 참 많습니다. 그러나 여성분들은 뭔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거기에 대해서 받아들이고자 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에 대해서 사모하는 마음, 그런 마음들이 많다 보니 더 뜨겁기도 하고 은혜를 많이 받는 게 있습니다. 지금도 이렇지만 이 시대에도 당시에도 같았던 것 같습니다. 바울이 특별히 이 편지를 쓰는 당시의 시대적 환경을 보면 여성은 핍박과 사람 취급받지 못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사람 숫자로도 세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여성들에게 강력한 은사들이 막 생겨나는 것입니다. 갑자기 주어진 자유가 넘쳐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이 일을 감당하지 못하고 너무 많이 앞서 나가는 여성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 문제들이 생긴 것이죠. 능력이 생기고 예언 등으로 앞에 나가서 발언하는 시간들이 많아지면 그럴수록 더욱 겸손했어야 했는데 이러지 못하고 점점 남편을 무시하고 가정에서 분란을 일으키고 교회에서도 분란을 일으키는 일들이 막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 상황 속에서 바울은 이 말씀을 주신 겁니다. 즉 34절, 35절 이 말씀만 딱 떼어서 보면 매우 여성 차별적 발언 같고 오히려 화평을 망치는 그런 느낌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말씀은 앞뒤를 생략해서는 안 되고 함께 봐야 되는데, 결국은 당시 고린도 교회 안의 문제를 짚어가면서 질서를 지키는 것이 너무나 중요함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죠. 교회와 가정의 화평을 위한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이구나 라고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지금까지 말하고 있는 것과 그 이후에 말하는 것을 이어서 이렇게 함께 살펴보면, 감히 여자는 방언하지 말고 예언하지 말아라 이런 뜻이 아니라 36절에 이 능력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그리고 너희만 받은 것이냐 라고 이야기하면서 결코 너희가 잘나서 받은 것이 아니고 이 능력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나타난 것임을 잊지 말아라 라고 강조하고 있고, 39절에서 모든 것들을 모양새 있게 하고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라고 말하면서 질서가 중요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오히려 당시 인권이 없던 그런 여성들에게도 방언과 예언을 하도록 계속해서 기회를 주고 권면하고 있음을 우리가 말씀 전체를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나에게 하나님이 은사와 능력과 자유를 주신다고 해서 이것을 무분별하게 사용해서는 안 되고 오히려 질서를 지키며 하나님으로 화목을 만드는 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장의 마무리로 39절과 40절의 말씀은 바울의 말을 매우 균형 있게 결론 짓고 있습니다. 우리 39절 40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를 사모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셨다면 그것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러나 은사를 향하여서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그런 사모가 아닌 하나님이 주실 것에 대한 하나님의 공동체를 위한 그런 사모함을 가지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무분별하고 질서 없는 사용을 하지 않고 이 사용을 통해서 나의 신앙만을 채운 것이 아니라 공동체가 함께 채워지는 그 공동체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사용해야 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사는 단순히 나의 신앙만을 위한 것도 아니고 공동체에서 특별함을 보여주기 위함도 아닙니다. 더욱 화목하고 아름다운 신앙으로 신앙인으로 세워지기 위함을 기억하셔서 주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다시 말씀하십니다. 이 시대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닌 우리에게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옆 사람 보시면서 인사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품위 있고 질서 있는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네. 예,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것의 질서의 기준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주시는 은사가 다가 아니라 글을 통하여 공동체의 질서와 화목을 위해 사용해야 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없던 것을 있게 하신 것에 중점을 두지 않으시고 그 존재가 지어진 반대로 제 역할을 감당하게 하는 것이 중점이심을 깨닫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은사도 마찬가지여서 은사를 사용하는 것에 품위 있고 질서 있게 하기를 원하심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것이 혼란과 혼돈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질서에 합당하게 사용되어서 더욱 화목하게 하시고 서로 은혜가 되게 하시며 서로 서로가 섬김으로 함께 주님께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만치 않게 하시고 낙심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 앞에서 겸손히 신앙생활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